아나운서 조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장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올해 2024년에 K리그는 지나온 40년을 넘어서 이래 40년을 수상자는 인천 유나이티드 무고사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수원FC 안데르손 선수는 올 시즌 전경기 출전에 13개의 도움으로 소속팀에 처음으로 도움왕 타이틀을 안겼습니다. 인천 유나이티드 무고사 선수는 전경기 출전에 15골을 기록하며 K리그 7시즌 만에 처음으로 득점왕에 올랐습니다.
네, K리그 1에서 가장 날카로웠던 창 두 명의 선수입니다. 안데르손 선수와 무고사 선수가 이렇게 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최다 도움상 수원FC 안데르손 선수에게는 트로피와 함께 상금 300만 원이 수여됩니다. 네, 잠시 사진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최다 득점상 인천 유나이티드 무고사 선수에게는 트로피와 함께 상금 500만 원이 수여됩니다.
제 걱정이 많았고요. 가족들이나 또 가까운 분들이 많이 걱정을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전하시게 된 어떤 결정적인 이유가 있어요?
아무래도 여러 가지 마무리를 잘해야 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